우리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지나간 한 해 몸도 아프시고 병 때문에 고생하시고 또 코로나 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 시국이 어려워서 가정적으로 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고난을 겪으셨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과거로 남겨두고 날려버리고 새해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임인년이라고 하는데요. 새해는 우리 모든 분들이 뭐니 뭐니 해도 첫째 건강이니까 건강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시는 일도 잘 되시고 가정 화목하시고 모든 일이 잘 풀려서 복이 많은 그런 새해가 되시기를 이 시간을 빌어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지난 우리 이천이십일 년 이 한 해를 이제 이렇게 돌아보면 우리 거의 뭐 코로나 이 시대를 보냈는데 잘 뭐 모이지도 못하고 만나고 싶은 분들 잘 만나지도 못하고 어디 이제 놀러 가지도 못하고, 예, 그렇게 이제 거의 얽매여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새해에는 이게 좀 이 코로나로 인한 이 어려움이 좀 많이 이제 극복이 되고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우리가 모든 분들이 몸으로 병을 이겨내 가지고 건강하게 전염병이 없는 이제 새로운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 지난 한 해 동안에 몸이 아프시고 가정의 일로 또는 사회적인 일로 경제적인 일로 이렇게 어려우셨던 분들이 새해 다 건강하시고 화목하시고 모든 일이 잘 풀려서 이 이 년 동안 지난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이 이 년 동안에 우리 삶을 옥죄왔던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무서운 질병 시대가 영원히 이제 과거로 우리의 옛말로 남도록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제가 이제 이 시간을 빌어서 짧게 한마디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역시 이제 코로나가 우리가 지금 한 이 년을 겪어보면서 느낀 바지만 약이라고 하는 백신이나 그 다음에 이 치료제, 이 약에 의존해서 우리가 치료, 의료, 의학이라고 하는 의료에 의존하고 제약에 의존하고 백신이나 이제 항생제, 약에 의존해서 과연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전염병을 완전히 극복할 수가 있느냐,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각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지금 전 국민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차까지 다 접종을 하셨고 부스터샷이라 그래가지고 삼 차까지도 지금 많은 분들이 절반 이상이 거의 이제 맞은 거로 알고 있는데, 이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백신을 이렇게 대부분의 많은 이 선진국들 위주로, 어, 많은 사람들이 맞고 접종 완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돌파 감염이라고 하는 새로운 변이가 계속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겨나고, 델타 변이에 의해서 또 오미크론 변이라는 게 또 생겼는데 요 뒤에 또 무슨 변이가 생길지 모르는 그런 이제 위구심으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방역도 중요하지만 제일 큰 방역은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우리 몸의 면역 상태, 개인의 몸의 상태거든요. 몸의 방어력을 잘 유지하고 면역력을 잘 유지해서 내 몸이 스스로 잘 이겨낼 수 있고 잘 견뎌낼 수 있게 단련하고, 이런 개인의 노력이 방역 못지않게 중요하고 백신이나 치료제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그 백신을 맞으신 분들도 뭐 사망자도 보고가 되고 또 중증 환자 병원에 입원하시거나 심하게 또 아프시고 그 뒤에 후유증으로 또 고생하시고 장애가 남고 이런 분들도 우리가 뉴스나 매체를 통해서 심심치 않게 보는데, 약을 믿고 약에 의존했는데 그 약 때문에 오히려 부작용을 겪고, 예, 후유 장애를 겪고, 어, 심한 분들은 뭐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거를 볼 때 약만이 답이 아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깨달아야 되겠다. 그런 이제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백신을 맞는 것도 방역에 중점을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각자 개인들이 내 몸의 면역 상태를 잘 관리하는데 그것이 우리가 먹는 음식이 많은 부분을 결정하더라는 거죠. 음식 습관도 있고 뭐 운동 습관도 있고 일하는 습관도 있고 여러 가지 습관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음식 습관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음식이라더라는 거죠. 그래서 음식 관리를 잘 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강의 때마다 늘 말씀드렸지만 우리 현대인들은 제일 중요한 것이 과식을 피하는 거거든요. 과식과 동물성 식품, 육식이거든요. 그래서 과식, 육식을 가급적 좀 줄이시고 자연식물식을 하셔야 되고 항상 소식을 하시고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을 하셔서 우리 몸의 면역 상태, 우리 몸의 방어력, 저항력을 길러서 그것으로서 전염병도 이겨내고 고혈압이나 암이나 당뇨병이나 고지혈증 이런 만성질병들도 결국 여기에 귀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병들도 이겨내시고 자연 치유력을 기르는 그런 더 지혜로운 삶을 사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꼭 피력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코로나도 극복을 하고 또 몸에 가지고 계신 생활습관병이라고 하는 이 만성질병들도 다들 극복을 하시고 완치를 하셔서 어떤 약의 도움도 필요 없고 어떤 병원이나 어떤 의료의 도움을 받지 않, 않고도 내 몸이 내 스스로 건강을 보존하는 그런 절대 건강, 그런 완치를 경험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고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